이사야서 23장 1절에서 18절. 두로에 관한 경고라. 다시스의 배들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을지어다. 두로가 황폐하여 집이 없고 들어갈 곳도 없으며 이 소식이 깃딤 땅에서부터 그들에게 전파되었음이라. 바다에 왕래하는 시돈 상인들로 말미암아 부유하게 된 너희 해변 주민들아, 잠잠하라. 시홀의 곡식 곧 나일의 추수를 큰 물로 수송하여 들였으니 열국의 시장이 되었도다. 시돈이여, 너는 부끄러워할지어다. 대저 바다 곧 바다의 요새가 말하기를 나는 산고를 겪지 못하였으며 출산하지 못하였으며 청년들을 양육하지 못하였으며 처녀들을 생육하지도 못하였다 하였음이라. 그 소식이 애굽에 이르면 그들이 두로의 소식으로 말미암아 고통받으리로다. 너희는 다시스로 건너갈지어다. 해변 주민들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을지어다. 이것이 옛날에 건설된 너희 희락의 성, 곧 그 백성이 자기 발로 먼 지방까지 가서 머물던 성읍이냐. 면류관을 씌우던 자요, 그 상인들은 고관들이요, 그 무역상들은 세상의 존귀한 자들이었던 두로에 대하여 누가 이 일을 정하였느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것을 정하신 것이라. 모든 누리던 영화를 욕되게 하시며 세상의 모든 교만하던 자가 멸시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딸 다시스여, 나일강이 너희 땅에 넘칠지어다. 너희를 속박함이 다시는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바다 위에 그의 손을 펴사 열방을 흔드시며 여호와께서 가나안에 대하여 명령을 내려 그 견고한 성들을 무너뜨리게 하시고 이르시되 너 학대받은 처녀 딸 시돈아, 네게 다시는 희락이 없으리니 일어나 깃딤으로 건너가라. 거기에서도 네가 평안을 얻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갈대아 사람의 땅을 보라. 그 백성이 없어졌나니 곧 앗수르 사람이 그곳을 들짐승이 사는 곳이 되게 하였으되 그들이 망대를 세우고 궁전을 헐어 황무하게 하였느니라. 다시스의 배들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으라. 너희의 견고한 성이 파괴되었느니라. 그날부터 두로가 한 왕의 연한같이 70년 동안 잊어버린 바 되었다가 70년이 찬 후에 두로는 기생의 노래같이 될 것이라. 잊어버린 바 되었던 너 음녀여, 수금을 가지고 성읍에 두루 다니며 기묘한 곡조를 많은, 많은 노래를 불러서 너를 다시 기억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70년이 찬 후에 여호와께서 두로를 돌보시리니 그가 다시 값을 받고 지면에 있는 열방과 음란을 행할 것이며 그 무역한 것과 이익을 거룩히 여호와께 돌리고 간직하거나 쌓아두지 아니하리니 그 무역한 것이 여호와 앞에 사는 자가 배불리 먹을 양식 잘 입을 옷감이 되리라. 아멘. 열방에 대한 하나님의 신탁이 계속 진행되고 있고, 그 중간중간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에 대한 신탁이 있었죠. 그리고 오늘은 이제 두로와 시돈에 대한 경고인데요. 특별히 두로와 시돈은 그 바다를 사실은 좀 장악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사실 지중해의 해상 무역이 굉장히 활발했는데, 여기서 나오지만 이제 애굽의 어떤 그런 곡물들 이런 것들이 지중해 연안을 통해서 올라와서 이제 쭉 올라오게 해서 이제 그것이 여러 상인들을 통해서 저쪽 유럽 쪽이랄지 아시아 쪽으로 나가게 되는 통로가 바로 이 시돈과 이 두로, 지금 말하면 요즘 말하면 페니키아의 유명한 두 도시가 바로 이 두로와 시돈입니다. 그래서 페니키아 하면 제일 유명한 게 이제 알파벳이잖아요. 우리 영어 알파벳을 만든 것인데, 그 알파벳을 문자를 만들었던 이유가 궁극적으로 이 목적은 상업 때문입니다. 뭔가 여러 나라들과 상업을 하고 또 이제 물건을 팔고 사고 해야 되기 때문에 문자가 발달할 수밖에 없었던 게 바로 이 페니키아 지역이다. 어찌 보면 이 지중해 이 바다에 그 패권을 장악하고 있는 것은 물론 두로와 시돈은 아니죠. 그 당시에 이제 아수르가 또 바벨론이 페르시아가 로마가 장악은 하지만 그 모든 대형 제국들과 열강들은 이 두로와 시돈, 특별히 이 페니키아를 우습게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정학적으로 거긴 너무너무 중요한 땅이기 때문에, 또 이 두로와 시돈은 그것을 사용하여서 그 지정학적인 것을 충분히 활용하여서 막대한 부를 누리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 두로와 시돈은 앞에서 나오는 바벨론이랄지 무슨 아수르와 나라와 좀 다르게 군사력으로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아주 교묘하게 잘 이용하여서 무역을 통하여서 부를 축적하고 그 막대한 부와 지정학적인 것을 이용하여서 사실은 모든 열강들을 쥐락펴락하고 영향력을 끼쳤던 나라가 바로 이 시돈과 두로다. 그리고 이 시돈과 두로는요, 사실은 이 특별히 이스라엘 나라와 우호적인 관계를 좀 많이 맺고 있었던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이제 성전을 짓거나 할 때, 또 왕궁을 지을 때 많은 어떤 그 물품들도 이 두로를 통해서 들여오게 되고, 또 굉장히 우호적인 관계를 계속 잘 유지했던 나라이기도 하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 두로와 시돈 하면 유명한 사람들이죠. 특히 시돈 하면 유명한 사람이 있는데 바로 엘리야 시대 때 시돈의 그 사렙다 가부, 그죠? 그 시돈 땅이죠. 또 시돈의 유명한 엘리야가 그 당시 아합 왕과 대치를 하고 있었는데 북이스라엘이 완전 바알 숭배로 그 종교혼합주의가 굉장히 심화됐잖아요. 그 핵심적인 인물이 누구냐면 바로 이세벨입니다. 그 아합 왕의 영 이세벨이 들어옴으로 그 바알 숭배가 완전히 그 북이스라엘을 잠식해 들어가게 됐죠. 근데 그 바알 숭배의 중심 지역이 어디냐? 바로 시돈이고, 그 시돈의 왕이며 제사장의 딸이 바로 이 이세벨이었죠. 그래서 사실 엘리야가 그 시돈의 사렙다 과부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셨던 일은 굉장히 그 상징적이고 중요한 일인 것이죠. 왜냐면 지금 아합 왕 같은 경우에 이제 그 바알 숭배, 이 바알 숭배, 바알은 이제 그 폭풍의 신입니다. 그래서 폭풍이 몰아치고 비가 내리게 하는 신이기 때문에 풍요의 신인 것이죠. 고대 근동의 그 비옥한 초생달 지역에 그곳이 비옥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물이 있기 때문인 거예요. 다른 뭐 사우디 아라비아랄지 저기 이제 예루살렘 밑에 네게브 사막이랄지 이쪽은 물이 없기 때문에 사람이 살 수가 없고, 사람이 살 수 없는 이유는 간단하죠. 물이 없기 때문에 곡식을 또 식량을 거기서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랬던 것인데, 그 사실은 이 레바논 지역 또 지금 페니키아 지역 그 지역은 굉장히 비옥한 곳이죠. 근데 거기에 신이 바로 이제 바알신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 바알신을 수입한 거죠. 그 아합이 물론 가나안 그게 토착 신이기도 하지만 그걸 그 바알신을 수입하여서, 왜냐면은 이렇게 풍요롭게 사는 것은 바로 바알 때문일 거야. 이렇게 해서 이제 이세벨을 데리고 와서 이세벨이 자신의 그 신앙을 이제 사실은 이식시킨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3년 동안 어떻게 했어요? 가뭄이 오게 했고, 엘리야를 통해서. 그래서 그 완전한 가뭄 가운데 이제는 너무너무 힘든 기간이 지나갈 때 엘리야는 바로 그 바알 숭배의 중심 지역인 시돈으로 들어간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뭡니까? 하나님의 은총. 그러니까 그 바알 숭배의 중심 지역이었던 시돈도 극심한 가뭄으로 너무너무 힘들어할 때 살 길은 뭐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사렙다 과부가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그죠? 그리고 양식을 얻을 수 있게 됐잖아요. 그리고 그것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지금 하나님의 택함 받은 이스라엘은 바알 숭배에 완전히 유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있지만, 그 악이 가득한 그 이방 땅 시돈 땅에는 바로 엘리야 하나님의 선지자인 걸 알아보고 자신이 마지막 남은 것을 대접하고 있는 그 이방에 대한 어떤 열방에 대한 하나님의 뜻 또 거기에 보이지만, 더 나아가 뭐냐면 그 중심 지역을 타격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비의 주인은 바로 이 우리의 번영의 주인은 바알이 아니고 그 어떤 무엇도 아니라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아예 그 중심, 그 악한 그 중심 지역에 하나님의 은총을 부어서 거기에 이제 타격을 가하게 있는 것이죠. 자, 그런 것이 바로 이 두로와 시돈 땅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배경을 가지고 우리가 본다면, 특별히 이제 이 두로와 시돈은 아까도 말했지만 무역을 통하여서 막대한 부를 축적하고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몇 가지 이제 중요한 그 지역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 이제 하나가 뭐냐면 다시스의 배들아 이렇게 말하죠. 다시스. 다시스는 이제 누굽니까? 그 욥이 아니라 요나가 이제 하나님의 명령을 피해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러 그 욥바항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 다시스는 오늘 아마 스페인을 이야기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게 많은 학자들의 공통적 주장이, 물론 이제 아프리카 쪽이다, 뭐, 어디다 이렇게도 이야기하지만, 다시스는 스페인의 타르테소스라고 하는 지역을 가리키는 가능성이 가장 크죠. 스페인은 그 바울이 생각할 때에도 땅끝으로 생각을 했죠. 스페인이 땅끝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이 다시스의 배들은 그 가장 긴 항해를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먼 거리를 항해할 수 있는 배 중에 최고의 배인 겁니다. 그죠? 그걸 이제 그래서 다시스의 배들, 수많은 배들이 왔다 갔다 했지만 사실 다시스의 배를 여기서 언급하고 있는 것은 그 무역상 중에 가장 장거리로 무역하고 있는 배이기 때문에 아마 여기 기록이 됐던 것 같고요. 근데 다시스 배들아 너희는 슬피 울어라, 부르짖어라. 왜 그랬을까요? 두로 시돈이 없으면 그 먼 거리를 항해하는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거기서 정박하고 거기에 들어가서 숙박을 하면서 이집트에서 올라오는 어떤 물품들, 또 저기 어떤 아시아에서 오는 물품들, 그것들을 사실은 다 만나서 거기서 가지고 가고 확산하고 막대한 부를 축적했던 그 모든 것들이 수포로 돌아가는 거야. 뭐가 황폐해지면, 이 시돈과 두로가 황폐해져 버리면 이제 그 다시스에서 먼 거리에 그것을 바라보고 왔던 그 배들이 다 사실은 같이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스의 배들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어라. 그 이유는 그 열강들의 사실은 무역의 장소였던 이 두로와 시돈이 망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지만 두로와 시돈이 그런 막대한 부를 축적하고 또 많은 세계 열강들을 쥐락펴락할 수 있는 그 근본적인 이유는 뭐예요?
그들의 실력이 아니라 지정학적인 위치라고요. 근데 그 지정학적인 위치, 그걸 누가 허락한 것이죠? 하나님이 허락한 것이죠. 그래서 7절을 보시면 이것이 옛날에 건설된 너희의 희락의 성, 곧 그 백성이 자기 발로 먼 지방까지 가서 머물던 성읍이냐? 그러니까 수많은 백성들이 와서 거기에 기쁨의 성이요, 희락의 성이요, 무역이 발달하니까 얼마나 돈이 넘쳐나시고, 돈이 넘쳐나니까 문화가 발달하고, 거기는 얼마나 그 유흥 문화랄지 그 즐길 거리가 얼마나 많겠어요. 그런데 그 희락의 성, 이 두로라고 하는 도시가 얼마나 대단하냐면, 사실은 그 세계 열강들이, 그러니까 이 두로와 시돈이 얼마나 갖고 싶겠어요. 그래가지고 원래 이제 그 바벨론이 그 고대 근동의 패권을 장악한 다음에 제일 먼저 또 뭐 했겠어요? 두로를 공격했단 말이에요. 느부갓네살 왕이 두로를 공격했지만 13년 동안 공성전을 했지만 얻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견고한 성입니까? 그 뒤에 페르시아 아닥사스다 왕이 그 곳을 또 333년에 또 포위에 공격했지만 또 실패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세계 열강도 감히 쥐락펴락할 수 없었던 그 땅. 나중에 이제 335년 그때 이제 그 알렉산더에 의해서 이제 함락이 되거든요. 그리고 그 긴 시간 동안 모든 나라는 다 무너졌지만 여긴 무너지지 않는 나라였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강력하고 또 큰 영향력이 있고, 그러니까 그 기쁨과 희락의 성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8절, 면류관을 씌우던 자요, 그 상인들은 고관들이요, 그 무역상들은 세상의 존귀한 자들이었던 두로에 대하여 누가 이 일을 정하느냐. 근데 어떻게 이런 나라가 한순간 망한가? 어떻게 이런 도시가 한순간 이렇게 멸망할 수 있는가? 모든 세계 열강도 건드릴 수 없었던, 또 그들을 쥐락펴락했던 이 도시가 어찌 이렇게 황폐될 수 있을까? 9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것을 정하셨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시는 것이다. 그 어떤 세상도 할 수 없는 그것이지만 두로와 시돈은 그래서 높아질 대로 높아졌고, 그것이 그것이 바알이 했다라고 자랑했을 것이며, 그런데 만군의 여호와를 만났을 때 그들은 무너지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것을 정하신 것이라. 모든 누리던 영화를 욕되게 하시며 세상의 모든 교만하던 자가 멸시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딸 다시스여, 나일같이 너희 땅에 넘어질지어다, 넘칠지어다. 너를 속박함이 다시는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바다 위에 그의 손을 펴사 열방을 흔드시며 여호와께서 가나안에 대하여 명령을 내리사 그 견고한 성들을 무너뜨리게 하셨느니라. 자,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는 땅을 지배하고 있었던 바벨론, 아수르, 수많은 열강들의 패망을 이야기했다면, 이제는 그 바다, 그죠? 막대한 부를 추구하고 있는 그 모든 바다도 사실은 누가 장악하고 계시다?
하나님이 진짜 주인이시다. 이걸 선포하는 것이죠. 계시록의 10장과 비슷한 거예요. 계시록에 그 당시에 로마가 모든 땅과 바다를, 지중해를 패권을 장악하고 쥐락펴락하며 막대한 부를 축적하며 그 막대한 부를 기반으로 한 엄청난 군사력으로 세계 열강을 바벨론처럼 그렇게 강력한 열강을 제국을 형성했는데, 사실은 그 바다와 땅, 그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큰 천사가 와서 바다와 땅을 밟고 두루마리를 들고 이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 바다와 땅은 지금 진행되고 있고 완성될 것이다. 만군의 여호와 그 하나님이 모든 바다와 땅의 주인이시고 그 하나님께서 높아진 모든 나라를 바다에서든 또 땅에서든 무너뜨릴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그래서 12절에 이르시되 너 학대받은 처녀딸 시돈아, 네게 다시는 희락이 없으리니 일어나 깃딤으로 건너가라. 거기서도 네가 평안을 얻지 못하리라. 그 기쁨의 땅이었던 그 땅이 한순간 슬픔의 땅이요 또 학대받는 땅, 희락이 없는 땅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두로를 이제 사실 음행한, 그들이 벌어들이는 모든 돈을 음행하여 창녀가 음녀가 벌어든 돈이라고 이제 15절 16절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심판이 끝난 후 70년이 차면 하나님 다시 회복시키실 것인데 18절에 그 무역한 것과 이익을 거룩히 여호와께 돌리고 간직하거나 쌓아두지 아니하리니 그 무역한 것이 여호와 앞에 사는 자가 배불리 먹을 양식, 잘 입을 옷감이 되리라. 그런데 하나님은 마침내 그들을 다 무너뜨리고 다시 그들을 회복시키실 것인데, 그때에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하나님을 위해 사는 백성들을 위해서 섬기는 자들로 내가 너희들을 바꿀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거룩한 섭리요, 하나님이 모든 세상을 인도하고 또 이끄는 목적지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어제 셉나와 엘리야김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통해서 셉나는 자기 자신의 어떤 실력으로 자신의 평강이 유지될 수 있다고 착각하는 자였다. 엘리야김은 어떤 막강한 힘을 갖고 있는 누군가를 의지하여 그를 통하여서 뭔가 내 부가 축적될 것이다 라고 착각하는 자였다. 근데 그 셉나와 엘리야김 모두 다 무너지고 결론은 하나님을 의지해라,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라고 하는 메시지인 것처럼 두로와 시돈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똑같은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자랑하고 있는 막대한 무역을 통한 주어지는 막대한 부, 그것을 통해서 누리고 있는 모든 기쁨과 희락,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자신들의 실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왔음을 기억하는 게 중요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이 헛되다는 것, 하나님이 가져가시기도 하시고 주시기도 한다는 그 절대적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 그게 바로 이 두로와 시돈에 가장 필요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오늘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 하나님이 주신 은혜임을 기억하시고, 또 언젠간 하나님이 다 가져가실 날이 올 것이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모든 우물들을 뺏기는 이삭이지만 뺏겨도 상관없는 거예요. 내가 누리고 있는 걸 뺏겨도 아무 상관없어요, 이삭은. 왜? 블레셋의 아비멜렉이 뺏기면 또 파면 돼요. 그럼 그랄에서 우물이 납니다. 우물이 났는데 그랄 목자들이 또 뺏어요? 뺏겨도 돼요. 또 가서 또 파면 또 우물이 나옵니다. 왜? 이삭은 그 우물이 진짜 우물이 아니라 그 우물을 주시는 하나님이 자신의 그 우물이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로와 시돈은 자신이 누리는 것들 뺏기면 다 모든 것이 끝장이라고 생각했고 그걸 저주라고 생각했지만, 우리는 보여지고 만져지는 것에 집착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방패시요 우리의 상급이시며 우리 참된 우물은 하나님이라 고백하며 그 하나님과 동행하니 어디나 하늘나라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런 신앙이 우리에게 오늘 승리와 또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향한 소망을 견인하는 원동력이 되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우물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두로와 시돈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들이 누렸던 모든 부, 또 영화로움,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나 그들은 그것이 자신의 실력이라 착각하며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며 자고하며 그렇게 자신이 행했던 업적을 즐거워하며 살았습니다. 한순간 모든 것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그 섭리와 하나님의 심판을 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들, 우리의 모든 호흡까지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임을 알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며 우리의 영원한 우물이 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하루요 인생이요 우리 모든 날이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